8시 46분이네요. 네, 고생들 많으십니다. 저희도 2주간 하느냐고 지금 허리가 너무 아픈데요. 마지막까지 아까 이정인 의원께서도 말씀하셨던 것처럼 좀 함께 더 나은 서울시를 위해서 노력한다 생각해 주시고 성심껏 질의 답변하겠습니다. 먼저 국장님 여쭙게요.
네. 네.
어제 저희 행정사무감사하는 거 다 지켜보셨다고 하셨죠? 보고 받으셨다고.
네, 보고 받았습니다.
네, 관련해서 서울의료원 먼저 좀 질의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서지훈 간호사 관련해서, 고 서지훈 간호사 관련해서 업무상 질병으로 판정되었고 근로복지공단으로부터 산재 인정 받았죠?
네.
네, 직장 내 괴롭힘으로 인정됐습니다.
네.
관련해서 작년에 돌아가신 다음에 저희 진상조사위 꾸렸고요. 그 꾸린 다음에 나왔던 결과에 따라서 저희가 그것을 이행하는 단위를 꾸렸죠.
네.
서울시도 관여했죠.
네, 그렇습니다.
네, 명단 구성 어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네.
서울의료원 혁신위원회라고 해서요.
네.
총 13분이었던가요?
역시.
회의 참석한 걸 보면 뭐 11분에서 9분 뭐 이렇게 조금씩 참석하셨고 총 3차례 회의를 이뤘고요.
네.
11월 달에 3차례 진행을 했습니다.
네.
위원 구성을 보면 그 진상조사를 하셨던 위원 단 한 분도 안 들어가 있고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들의 목소리를 담을 분도 단 한 분도 안 들어가 있었습니다. 산재 관련해서 전문가도 안 들어가 계셨고요. 맞습니까?
네, 의원님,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들이 혁신위원회 구성을 했을 때 두 가지 파트로 나눴습니다. 말씀하시는 것처럼 혁신위원회에서 나오는 얘기 자체는 필드에서 적용 가능한 부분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제 그 혁신위원이라고 하는 한 10분의 어저께 말씀하셨던 분 말고 실무에 관련되어져서 병원에서 뭐 간호사 그룹에서 이제 직원들 숫자에 비례해서 간호사, 그다음 뭐 다른 사무직 파트, 그다음 의료 파트 뭐 이렇게 해가지고요. 실무 TF를 구성을 했고 그 회의는 제가 알기로도 한 8번 이상 했던 걸로 제가 기억이 나는데요. 그리고 지금 여기 혁신위원회에서 했던 내용들 자체가 밑으로 다시 전달되어지고 또 거기서 했던 얘기가 피드백되어지는 과정을 거치면서 진행을 했던 부분이 있습니다.
8차례 진행하셨다고요? 관련해서 명단과
예, 드리겠습니다.
업무 분장까지 다 해서 8차례 회의록 다 저한테 제출해 주시고요.
예. 네.
어제 나왔던 그래서 그 혁신위원회에서 나왔던 내용 3차례에 걸쳐서 전문가들이라고 하셨던 분들이 했던 내용과 제안되어서 나왔던 내용이 크게 다르지가 않습니다.
네.
왜냐하면 거기 참석했던 서울의료원 경영지원팀 그리고 총무팀 소속이었죠. 두 분께서 제출하셨던 안 그대로 거의 논의되고 그대로 시행됐으니까요.
예.
그래서 어제 되게 문제적인 것들을 발언을 많이 드렸습니다.
네.
그래서 현실에서 지적하는 부분과 그리고 제안했던 진상조사위원회의 제안과 너무나 괴리감이 크기 때문에 지금 현 서울시에서는 진상조사위의 결과에 대해서 이행단을 꾸리기로 했던 것이 혁신위원회는 아니잖아요.
네.
이행 점검을 꾸준히 해나가야 되는 거잖아요. 마무리가 된 거라고 보십니까?
아, 네. 지금 예, 일단 저기 혁신안이 나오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그때 그 혁신위원회에 사전에 저기 참석했던 진상대책위에 계시는 분 이제 한 두 분을 저희들이 참여해 줄 것을 요청을 했는데 이제 참여를 못했던 부분이 있긴 합니다. 그건 있는 상태이고요. 진상대책위, 그러니까 혁신위원회에서 나왔던 거를 계속 해나가는 모니터링을 진상대책위에서 계속 모니터링을 했어야 됐다는 얘기신가요? 제가 그러면 네, 네,
아니요. 진상조사위원회에서 결과가 발표된 이후에 이전에 계셨던 나백주 국장님이나 시장님께서는 분명히 약속을 하신 바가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발표하시면서 앞으로 점검을 계속해서 해나가겠고 이행해 나가겠다.
네,
권고안 34개에 대해서 그렇게 말씀하시고, 근데 그 이후에 서울의료원에서 혁신위원회가 꾸려진 것이고 그 과정에 서울시도 함께 동참을 했던 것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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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기에 나온 혁신안의 내용을 보면 지금 이행 중인 것도 있고 이행이 완료됐다고 보고되는 것도 있고, 그렇지만 그 이행하겠다는 것과 이행됐다는 내용이 전체적인 진상조사위원회의 권고안을 다 담고 있지 못한 상황에서 그럼 약속한 바를 어떻게 이행하고 있는지를 계속해서 점검하는 누군가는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네, 네, 네. 아, 예, 예. 그런 것 같습니다.
그건 어떻게 누가 앞으로 계획을 세우고 있냐고 저는 여쭤보는 거고요.
아, 네.
질의를 드렸습니다.
지금까지는 이제 혁신위원회에서 나왔던 안에 대해서는 실질적으로 병원에서 이제 해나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따로 저희들이 지금 이제 챙기고 있지는 못했던 상황이고요. 그리고 였는데 의원님 말씀해 주시니까 이 부분에 관련되어져서 또 어저께 이제 그 질의 과정에서 나왔던 그런 문제점 이런 것들도 있는 상황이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이제 서울시에서 다시 한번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하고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
혁신위가 11월 말에 결과를 내고 나서 1년 지났습니다. 그죠?
네.
1년 동안 서울시는 아무런 역할을 안 했고, 그죠?
그러니까 아니요, 저기 서울시 그때 혁신위에서 나온 것 중에서 서울의료원에서 진행을 하면서 해야 되는 부분과 서울시가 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 특히 이제 고인에 대한 예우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저희들이 진행을 해서 저희가 그냥 챙겨서 진행을 했던 부분이고요.
네. 네. 네.
그리고 했던 부분이고, 의원님 또 이제 변명 같지만 그러고 난 다음에 계속 이제 코로나로 서울의료원도 그러고 서울시도 그 부분을 실무적으로 진행하는 걸 챙기는 부분에는 조금 여력이 없어서.
모든 게 요번에는 참 행정사무감사를 하면서도 참 어려운 게 그겁니다. 코로나. 모든 핑계가 코로나고요. 결과가 안 나와도 코로나고 실적도 없어도 코로나 다 말씀을 하시는 일정 부분은 제가 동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단 한 차례도 회의나 아니면 그 이후에 어떤 것들로 점검을 해나겠다는 뭘 구성하지 않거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좀 변명의 여지가 없다고 보여지고요. 아까 국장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게 혁신위로서 서울의료원이 챙겨야 되는 부분과 서울시가 전반적으로 서울시 공공기관이지 않습니까? 공공기관에서 발생한 사망사건에 관련해서 어떻게 책임지고 앞으로 많은 서울시에서 있는 저희 산하기관 등등에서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챙길 것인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다가 남겨놓으셔야죠. 사람이 한 명 죽는 게 그렇게 가벼운 일은 아니지 않습니까?
아, 네, 절대 가벼운 일은 아니고요.
예.
의원님 말씀하신 거 이제 알겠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 저희들이 못 챙겼던 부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예, 예.
네, 그러면 이 이후에 이걸 제도화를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논의하시고 보고해 주실 지금 답변을 하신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래 주시고요. 제가 이번에 예산안을 내놓으면서 저희 이제 시장 권